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오전 두 시 사십일 분. 이거는 십일월 십일 목요일 일기 영상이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수업도 있었고 많은 거를 했고 또 심-, 마음적으로 좀 흔들린 그런 하루였던 것 같다. 일단 뭐 당연히, 어, 루틴처럼 마우스 현황이랑 동결건조 체크하고 뭐 했었고, 또 오전에는 알엔에이, 어, 바이러스 알엔에이 자동 추출화 장비를 통해서 알엔에이도 추출하면서 퓨리티를 한번 보니까 일 점 구, 일 점 팔 이렇게 나오면서 굉장히 잘 나왔었다. 그래서 이거랑 자동 추출화랑 그리고 매뉴얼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방법 사이에, 어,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서, 어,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서 매뉴얼로도 진행을 했었지. 왜냐하면 매뉴얼로 진행을 했을 때도 지금 자동 추출화 이것처럼, 어, 자동 추출화 때처럼 그게 안 나오거든. 어, 퓨리티가 좋게 잘 안 나오거든. 어, 그래가지고 지금 그 부분이 굉장히 고민인데, 어, 그 부분이 굉장히 고민이다. 그래서 오늘 매뉴얼로 했는데 같은 스톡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내가 매뉴얼로 진행하는 상황 단계들에서 아, 이 부분은 좀, 어, 변수였을 것 같다라는 식으로, 혹은 각 그 단계마다 아, 이런 것 부분 꼭 조심하자 이러면서 한번 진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안 좋아. 어, 퓨리티가. 그래서 아, 이 부분을 예를 들어서 일 점 팔, 일 점 구가 나온 자동화 추출된 알엔에이였다면 매뉴얼로 내가 진행을 했을 때는 퓨리티가 일 점 사 정도가 나와. 그래서 씨티 값은 나온단 말이야. 근데 그 알엔에이 퓨리티가 그거밖에 안 되니까 이게, 어, 좀 그래. 그래서 지금 빨리 매뉴얼에서 어떤 문제가 지금 발생을 했는지 그 부분을 좀 빨리 밝히고 싶다. 어. 다행인 거는 그래도 바이러스 스톡 자체에는 문제가 없다는 거. 추출화를 통해서 퓨리티가 괜찮게 나오는 걸 확인을 했으니까.
어, 여튼 그게 그렇고 또 배치 테스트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 이십사 시간짜리 열한 시 정도에 이제 샘플링까지 마무리를 해서 어, 마무리를 해서 그것까지 이제 내일 오후 밤 어, 이때 알엔에이 추출을 하면 될 것 같다. 왜냐하면 내일 금요일에 어, 오, 오전에 수원에 가야 되거든. 어, 그래가지고 그걸 갔다 오면 분명히 오후라 될 거라서 어, 뭐 쉴 수도 있는데 뭐 빨리 이걸 끝내고 실험을 이제 진행을 하면 돼서 그것도 빨리 실험을 진행을 해야 돼서 이거 놓치면 이제 주말 내내 또 뭐, 어, 뭐 그렇게 되거든. 어, 그래서 뭐 그거는 그렇게 하, 뭐 내일 건 내일 이야기를 하고 그거 끝나고 나서는 이제 원래는 이제 또 뭐 이것저것 하려고 했었는데 무슨 문제가 있었냐면 학부 연구생 한 놈이 참 말을 이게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막 나를 막 이렇게 어, 이렇게 막 속상하게 하는 거야. 어, 좀 화가 나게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부분에 있어서 좀 티를 냈어. 어, 내가 약간 이게 화가 난 티가 났어. 그러니까 나도 그걸 느꼈지. 근데 내가 그 자리에 계속 있고 이러면 내가 너무 흔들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리고 그 학부연구생한테 좋은 소리가 안 나올 것 같은 거야. 어, 더 막 이 감정적으로 막 말을 막 한다거나 이럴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러면 안 된다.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내가 내가 그냥 나왔어. 어, 방에 갔어. 방에 와가지고는 어차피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기도 하고 굉장히 지금 피곤하기도 하고 해서 일단 조금 잤어. 자고 나서 이제 시간이 돼서 이제 이십사 시간 그 샘플링 하러 간 거거든. 그래서 지금 가만히 생각하면서 이렇게 내린 결정이 어, 그 학부형생 막 실없는 소리를 엄청 하거든. 어, 그러니까 뭐 실없는 소리라고 말할 수도 있고 말장난이라고 할 수도 있고 막 말대답을 엄청 해. 어. 그래서 이거를 일일이 다 받아주지 말자. 어, 만약에 어, 내가 이거를 또 말장난에 말장난으로 받아치고 뭐 이러다가 좀 그런 게 많거든. 그래서 앞으로는 그걸 안 받아주고 뭐 어제 뭐 유튜브를 보니까 이게 사회 뭐 직장 상사 뭐 이런 내용이었긴 하지만 만약에 직장 상사 중에 그런 실없는 소리를 하거나 막 그런 사람이 있을 경우 절대 웃어주지 마라, 이게 팁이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왜냐면 그걸 받아주는 거니까. 내가 진짜 그 말장난을 즐겨서 하면 상관이 없겠는데 내가 그걸 즐기는 게 아니고 받아주는 거라서 앞으로는 만약에 그런 상황이 또 발생을 한다고 치면 좀 진지하게, 어, 좀 세게 말을 하려고. 최소한 나한테는 그러지 이제 안 그러도록 부탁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그러려고 한다. 어, 괜히 그것 때문에 내가 또 오늘 오후에 혹은 잠깐이라도 뭘 더 할 수 있었는데 하지 못하고 이런 상황이 나한테 손해니까. 어, 그거는 그렇게 하려고 한다. 앞으로. 어, 이제는. 아, 뭐 그런 일이 있었다. 어, 그러고 나서는 이제 좀 쉬다가 지금 이렇게 일기 영상 남기고 있고, 내일 다섯 시 정도에, 다섯 시 반 정도에는 일어나야 돼서, 음, 일어나야 돼서 빨리 자야 된다. 어, 빨리 잡시다. 그리고 내일 오전에 이렇게 빠르게 움직여야 되는 만큼, 어, 잘 준비해서 가도록 합시다. 내일도 바쁠 것 같다. 오늘 여기서 끝. 어. 뭐 고양이들 밥은 다 챙겨줬고 물도 새로 다 챙겨줬었고, 이거 끝나면 간단하게 역말하기 연습 하나 하고 자면 되고. 음, 빨리 잡시다. 오늘 여기서 끝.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오전 두 시 사십구 분, 이거는 십일월 십일 목요일 일기 영상. 오늘 여기서 끝.